민변 세월호 TF가 2019년 11월 2일에 대국민 고소고발장 접수를 선언하고 고소고발인단 54,416명을 모았습니다. 가족 377명 포함입니다. 2019년 11월 6일에 세월호 검찰 특수단이 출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11월 15일에 고소고발장을 특수단에 접수를 했습니다. 그 결과 2021년 1월 19일에 특수단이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세월호 특조위 조사방해 인원들, 그 해경 포함해서 일부만 기소가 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대부분 무혐의 처분이 됐던 결과가 있습니다. 이 무혐의 처분된 부분에 대해서 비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혐의 처분에 대해서는 2021년 올해 2월 15일에 항고장을 접수를 했었으나 4월 14일에 항고가 기각이 됐고 6월 21일에 재항고까지 기각이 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 사유서를 떼봤으나 한 줄로 기재가 돼 있었습니다. 특별히 추가 증거가 제출되지 아니하여 원심 처분 검사의 판단이 틀렸다고 볼 수 없다라는, 일반 사건에서도 변호사님들은 아시겠지만 검찰 내부 사무준칙이라고 하는 법률도 아니고 내부 사무준칙에 불과한 규정에 의해서 피해자 또는 고소고발인이 새로운 증거를 제출 안 하면 기계적으로 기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의원님들 많이 계신데 항고 사건이나 재항고 사건 처리 방식에 대해서 검찰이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덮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고 범위와 주요 대상입니다. 첫 번째로 대통령, 청와대, 정부 책임자 부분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김장수 전 국가안보실장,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살인죄, 수난구호법 위반죄, 직무유기죄입니다. 세 범죄 공히 검사가 내세우는 불기소 처분 사유는 수난구호에 있어서 이자들이 구체적 행위 의무가 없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바다에 뛰어들어서 구조를 한다거나 구체적으로 어느 지점에서 어떤 방식으로 구조를 해라라는 세밀한 지휘명령 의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인죄, 수난구호법, 직무유기죄까지 연결이 안 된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행위 의무가 있다. 그 직무 수행 과정에서 국가 재난 상황에 빠진 국민의 생명을 보호할 구체적 의무를 부담한다라고 명시를 합니다. 헌법을 수호하고 실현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입법자의 객관적 의사를 실현하기 위한 모든 행위를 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명백히 헌법재판소 결정이랑 반대되는 해석을 하여 고소고발 혐의 사실을 모두 불기소 처분하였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 직무유기죄가 가장 아쉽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결정례는 헌법재판소 결정례여서 법원이나 검사가 구속되는데 좀 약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직무유기죄 같은 경우에는 대법원에서 구체적 행위 의무가 있지 아니하더라도 직무의 의식적인 포기 등과 같이 그것이 국가의 기능을 저해하며 국민에게 피해를 야기시킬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추상적으로 포괄적으로 직무유기죄를 인정합니다. 즉 일반적 행위 의무 위반이 발견되면 직무유기죄로는 충분히 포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직무유기에 대해서 검사가 지나치게 소극적으로 해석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직무유기죄 공소시효는 5년입니다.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공소시효가 정지됩니다. 2017년 3월 10일에 탄핵이 결정이 됐고요. 2017년 3월 10일부터 공소시효가 진행된다고 하면 직무유기죄 공소시효는 2022년 3월 10일, 내년 3월 10일까지로 좀 열려 있습니다. 대통령 박근혜를 제외한 다른 피고소 고발인들의 공소시효가 아쉽게도 대부분 종료됐다는 점에 비하면 대통령 박근혜에 대한 직무유기죄 공소시효는 수개월 남아있고 직무유기죄는 법률적으로도 충분히 성립할 수 있는 여지가 탄탄하기 때문에 많이 바라지 않더라도 새로운 검찰청에서 새로운 검사가 대통령 박근혜 직무유기죄에 대해서는 내년 3월 10일까지 꼭 기소를 좀 해줬으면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우병우, 황교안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부분입니다. 법리적인 오해가 있었다는 부분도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검사도 인정을 합니다. 불기소 처분 사유서에 보면 2014년 6월 5일 우병우가 해경 본청과 청와대 사이에 통화기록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담당하는 광주지검 수사팀장에게 전화를 했다. 압수수색을 하지 말라고 외압을 행사했다. 실제로 최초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집행하지 못한 결과가 발생했고 5시간 이상 영장 집행을 방해했다는 것은 확인된다. 그러나 결과에 있어서 대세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결과 발생에 영향이 없다. 이렇게 해서 불기소 처분을 내렸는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는 추상적 위험 범위입니다. 결과범이 아닙니다. 위험의 우려가 있으면 족하고 기소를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황교안 법무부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2014년 7월 29일에 해경 수사를 담당하던 광주지검 수사팀에게 해경 1, 2, 3 정장 김경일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서에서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는 빼라, 좀 약하게 해라 라고 지시한 것은 확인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구속영장 청구서에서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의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위험의 우려가 충분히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인데요. 법무부 장관이 광주지검 수사팀에게 연락을 해서 지시를 내리는 것은 상당한 위험의 우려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해경 구조세력 책임자 부분 보겠습니다. 임경빈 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참사 당일날 17시 24분경에 고 임경빈 군을 발견해서 직후에 3009함에 이송되어 생명 활력 징후가 있어 생존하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응급 구조 헬기 등 긴급한 이동수단으로 이송하지 않고 지연 이송하여서 사망하게 했다라는 혐의에 대한 점입니다. 고의가 입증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불기소가 나온 부분입니다. 자의적으로 판단해서 살아있다고 볼 수 없다라고 판단하면 면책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일반인들은 상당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형법에 있어서 고의 입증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국가적인 참사 재난 상황에서는 중과실의 범위를 좀 넓게 봐야 됩니다. 중과실의 범위를요. 이렇게 되면 공무원들이 참사 이후에 고의 부인으로 쉽게 혐의를 벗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일반적인 예방효과가 상당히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형법에서는 일반적 예방효과, 구체적 예방효과가 있는데, 일반적 예방효과는 어떤 특정한 범죄에 대해서 처벌함으로써 사회 전체적인 예방효과를 누리는 것입니다. 구체적 예방효과는 그 특정 개인이 다시는 재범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고요. 세월호 참사에서 이렇게 중과실을 낮게 해석을 해버리면 일반적 예방효과가 상당히 없어지고 반대로 공무원들이 대충 일을 하게끔 용기를 주게 됩니다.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 피해자가 발견되었을 당시부터 피해자의 생존 가능성을 전제하고 최대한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을 했었어야 됩니다. 자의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배에 두고. 의사의 진단과 판단을 받도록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한 책임은 중과실로 충분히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법원 판결로 남기지 못한 점이 상당히 유가족에게 죄송한 말씀 대리인으로서 드립니다. 특조위 활동 조기 강제 종료 혐의 관련 책임자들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입니다. 공모 공동정범의 범위를 어디까지 볼 것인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지금 이미 특조위 조사 방해 세력들에 대해서는 기소가 돼 있는 사람들이 9명이 있습니다. 직접 책임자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박근혜, 이병기 비서실장, 황교안, 김기춘 등 수뇌부에 대해서는 공모 공동정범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해서 무혐의 처분을 내린 점에 대해서 비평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금 설명드린 고위 수뇌부들은 대통령 아니면 국무총리, 중앙행정기관, 해수부 등의 장이고 부처 내 고위 공무원 등의 지위에 있었던 자들입니다. 특조위라고 하는 이 당시에 사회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사건을 처리하는 기관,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기관을 함부로 방해하고 해산을 시도하고 일개 공무원들이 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피의자들은 국무회의, 예산 승인, 근무처 등에서 원활하게 의견을 교환할 수 있고 정황상 특조위 활동 조기 강제 종료를 실현하기 위해서 순차적이고 암묵적인 공모, 가담 또는 묵시적인 보고를 받고 승인했다라는 점은 충분히 인정이 됩니다. 청와대 보고 문서들이 증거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를 했다라는 직접 증거가 없다라는 점을 들어서 고위 수뇌부들에 대해서는 대통령 포함해서 면책을 해준 것은 상당히 부적절하다라고 보입니다. 참고로 지금 특조위 조사 방해로 기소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병기, 현정택 당시 정책조정수석, 현기환 정무수석, 안종범 경제수석, 정진철 인사수석, 이근면 인사혁신처장, 김영석 해양수산부 장관, 윤학배 차관 등입니다. 특조위 세금 도둑 발언 및 내부 자료 유출 혐의 관련되어서입니다. 당시에 김재원 새누리당 원내수석 부대표였습니다. 특조위 내에 여당 당시 새누리당 추천 인사였던 조대환 씨로부터 내부 자료를, 예산 관련된 자료들을, 비밀 자료들을 위법한 방법으로 사적으로 수집을 해서 이렇게 방만하게 운영을 한다라고 주장을 하며 세금 도둑이라고 특조위를 모욕하고 업무를 방해한 혐의에 대한 것입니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 해당됩니다. 피의자 김재원이 국회의원 원내수석 부대표라는 권한을 남용해서 해수부 내부 공무원에게 요청을 하고 비공식적인 경로로 특조위 의사에 반해서 비밀 문서를 수집했습니다. 피해자는 요청을 받은 공무원과 특조위가 됩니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 해당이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 자료를 유출한 사실 자체만으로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해당이 됩니다. 피의자 조대환 등이요. 김재원 당시 새누리당 원내수석부대표는 공모 공동정범으로 처벌을 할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점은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대해서는 검사가 검토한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불기소 처분 사유서에서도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왜 불기소했는지에 대해서 이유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소위 플라자 호텔에서 회동한 이후에 조윤선 등의 청와대 고위 공무원들이 조직적으로 특조위 방해 공작들이 이루어졌다는 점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도 공모를 했다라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라고 했는데 2015년 1월 19일 서울 중구 소공동 플라자 호텔에서 조윤선 당시 정무수석, 김재원 새누리당 원내수석 부대표, 세월호 특조위 새누리당 추천목인 조대환 부위원장과 고영주, 석동현, 차기환, 황전원 해수부 공무원들이 호텔 회의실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세월호 특조위 설립 준비 추진 경위 및 대응 방안이라는 문건에 고스란히 방해 공작 논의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공동정범의 범위를 협소하게 해석을 해서 조윤선 등에 대해서는 기소를 하지 아니했습니다. 특조위 행적조사 안건 의결 방해 혐의 관련 책임자들의 세월호 진상규명법 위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업무 방해에 대한 것입니다. 이 역시 공모공동정범의 범위를 협소하게 해석을 한 데 대한 비평입니다. 이병기는 당시 비서실장이었고 이현은 일기특조위 부위원장이었는데 대통령 7시간에 대해서 이현 부위원장이 예상외로 여당 청와대의 뜻을 거슬러서 조사를 하겠다라고 하니 사퇴를 종용하고 강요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특조위 조사 방해 형사재판에서 이현 씨가 증인으로 나와서 증언을 한 내용입니다. 이현 씨에 대해서라도 특수단이 이 수사 당시에 제대로 조사를 좀 했으면 이병기 대통령 박근혜까지도 충분히 기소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지금 형사재판 모니터링을 하면서 짙게 든다는 것입니다. 보수단체 이용 특조위 조사방해 혐의 관련 책임자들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태극의열단이라고 당시에 활동하던 극우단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특조위를 해산해야 된다, 세월호에 대해서 음모를 퍼뜨리는 그런 극우단체였는데 여기에 임현택, 당시에 해수부에서 파견된 특조위 운영 지원 담당관입니다. 임현택 씨가 전화를 걸어서 태극의열단 간부에게 왜 특조위 위원장만 고소를 했냐, 무엇으로 고소를 했냐면 당시에 어느 행사에서 세월호 유가족 중 어머니 한 분이 대통령 박근혜는 능지처참을 해도 모자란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자리했던 특조위 위원장님 등이 박수를 쳤다는 이유로 고소를 한 사실인데 유가족에 대해서도 고소를 해야 되는데 왜 안 하냐라는 점으로 임현택 씨가 태극의열단에 전화해서 그렇게 지시를 한 것입니다. 무고교사죄에 대해서는 성립될 수 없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고한 사실 자체가 허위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타당하다고 보더라도 동의는 할 수 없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 대해서는 검토를 해봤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아쉬움이 든다는 것입니다. 기무사와 국정원에 대한 부분입니다. 군사법원은 이미 기무사 지휘관들이 유가족 사찰 행위를 지시한 데 대해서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죄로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특수단은 권리침해가 있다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해서 군사법원 기존 판결과 반대되는 결론을 내서 이 자체로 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권리침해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개인의 사생활의 자유와 자기정보 결정권의 침해입니다. 개인의 정보가 본인의 동의 없이 파악되는 그 즉시 사생활 자유, 자기정보 결정권 침해된다고 우리 법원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무사가 파악한 정보들은 첩보 관리 시스템 TIS라는 곳에 등재되어서 관리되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개인정보 파일 운용이라는 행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행위로 처벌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지 아쉬움이 든다는 것입니다. 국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정원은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 관련해서 권리가 현실적으로 침해되지 않았다라고 기무사와 마찬가지로 검사가 판단했습니다. 권리는 침해됐고요. 직권남용에 해당되는지 단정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부분인데, 국정원이 수집할 수 있는 정보의 범위는 국정원법상 국내 보안 정보로 한정이 됩니다. 국내 보안 정보라고 하면 간첩 기타 반국가 활동 세력과 그 추종 분자의 국가에 대한 위해 행위로부터 국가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취급되는 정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반공, 반첩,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의 동향이나 사적인 사생활 정보가 국정원이 수집할 수 있는 국내 보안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점 명백합니다. 그래서 직권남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개인정보보호법 관련해서는 개인정보 파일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특정 검색값으로 검색이 가능한 문서는 개인정보 파일에 해당한다라고 우리 대법원은 보고 있고, 국정원 내부 첩보 시스템 등에 세월호 유가족들의 정보가 키워드로 검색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죄 대법원 판례에서 이야기하는 개인정보에 명백하게 해당합니다. 두 번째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할 목적, 고의가 없었다. 주관적 구성요건이라고 하는데 목적이 없었다라고 판단한 부분, 우리 대법원에서 이 목적이라고 하면 업무상의 목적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특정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할 목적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피의자들, 국정원 공무원들이 업무를 수행한다는 목적 하에 사적으로 움직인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국정원 비용과 국정원 차량과 국정원 업무 시간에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문서를 작성했다면 대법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업무상의 목적이 인정이 됩니다. 이처럼 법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검사가 오해한 내용들이 상당히 있어서 아쉽다는 것입니다. 증거가 없다라고 해서 단순히 무혐의 처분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신용정보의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죄 부분을 보면 법리 오해가 검사가 상당했다는 부분을 특히나 알 수 있는데, 신용정보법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 외로 관련된 정보들을 수집하고 사용하면 안 된다, 처벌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언론에 대한 부분인데, 언론에서 오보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수난구호법상 피해자들 구조행위가 지연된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목포 MBC 같은 경우에는 전원구조 발표라는 오보를 본사에다가 줬는데도 본사가 오보를 바로 잡지 않습니다. 그 종이신문에서 일파만파 MBC 보도를 베껴 썼고 현장에서도 우왕좌왕하게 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오보들은 너무나 많아서 수난구호법 위반으로 고소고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고의가 없다. 이 정보의 잘못된 출처가 어딘지 알 수 없고 기자들이 생산해낸 오보가 아니다라는 점으로 기자들에게 면책을 주었습니다. 고민해볼 내용이라고 봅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